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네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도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열왕기상 13장에는 여로보암과 이름 없는 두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매일 성경은 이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3일에 걸쳐서 묵상하게 했는데 이 13장은 이 전체를 한 사건으로 묵상해야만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13장 전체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성경을 펴시고 한번 그 밑에 본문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은 크게 의문점이 남지 않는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로부터 베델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금송아지 앞에서 분향하고 있는 여로보암에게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심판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징조를 보이십니다. 그 징조가 그렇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여로보암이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셨을 뿐 아니라 또 그 자손들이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선포한 그 심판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을 보면서 여로보암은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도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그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의 집으로 초청하여 예물을 드리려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이 거절하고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돌아가 버립니다. 왜 그랬습니까? 9절에 보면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났다면 참 좋았을 텐데 갑자기 11절에 또 다른 무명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베델에 살던 늙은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아가서 거짓말로 속여서 그를 다시 데려옵니다. 내일 본문인 18절을 보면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 늙은 선지자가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했을까요? 그 이유를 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추측하지만 분명한 이유를 알기 어렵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싶은 개인적인 욕망, 욕심 때문이었을까요? 그랬다면 굳이 이런 기막힌 거짓말까지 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게 할 필요까지는 없었을 것입니다. 14절에 보면 그 하나님의 사람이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무 아래에 앉아서 충분히 대화도 하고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돌아와 오면 되었을 것입니다.
다른 악한 목적이 있었을까요? 그 하나님의 사람을 시험하여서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게 만들어 그가 전한 모든 말씀을 헛되게 만들려 했을까요? 그렇다고 보기에는 또 미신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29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그가 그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장사하고 오라 나의 형제여라고 크게 슬퍼했을 뿐 아니라 그 아들들에게 자기가 죽거든 그 묘실에 함께 장사하라고 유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어떤 악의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해치려 했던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뭔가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왜 이 늙은 선지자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했을까요? 선지자답지 않은 짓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또 천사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거짓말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결국 비참한 죽음을 맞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왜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은 그 여로보암의 왕의 제안도 거절했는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미 말씀하신 명령과 반대되는 이 늙은 선지자의 거짓말을 믿고 따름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아서 그 이름조차 남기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이 사건에 대한 의문을 해결할 수 있는 키가 되는 말씀은 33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33절 상반절에 보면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두 선지자의 일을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뭔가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강력하게 회개를 촉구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로보암이 왜 하나님을 버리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산당을 짓고 레위인이 아닌 일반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정하여 신앙생활 비슷한 종교생활을 하게 되었을까요?
앞서 묵상한 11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보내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열 지파의 왕이 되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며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열왕기상 11장 38절에 보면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하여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것과 똑같은 약속을 여로보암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다윗의 자리를 여로보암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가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이 말씀만 굳게 붙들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여로보암의 집을 다윗의 집같이 견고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왕위가 그 무엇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주시기 때문이죠. 그랬더라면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최소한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먼저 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인 어제 묵상한 본문인 12장 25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 지파의 왕이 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의 중심이 다윗의 중심과 달랐다는 것이 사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26절 27절을 보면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그때부터 계획을 세워서 금송아지를 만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왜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끝까지 붙들지 못했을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 비슷한 종교생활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사람과 똑같은 이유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나 권력자의 주변에는 늘 그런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어서 권력자들에게 인정을 받아서 자기도 권력을 얻고 그래서 자기도 어떤 권세를 부리기 위해서 잘난 척 나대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당시 상황을 추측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여로보암에게 온갖 조언을 했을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열 지파를 당신에게 주셨지만 그러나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모든 남자들이 1년에 세 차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솔로몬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다 보면, 절기를 지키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지 않겠냐고. 장기적으로 볼 때 다른 대책이 필요하다고. 솔로몬의 성전을 대체할 만한 백성들의 마음을 강렬하게 사로잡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어떻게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고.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목숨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고 끊임없이 와서 조언을 했을 것입니다. 얼마나 그럴싸한 말들입니까? 거짓 선지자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젯밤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신하들과 똑같은 마음을 주셨다고. 또 어떤 선지자는 이런 제안도 했을 것입니다. 오늘 베델의 늙은 선지자처럼 지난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금송아지를 타고 이 땅에 임하시는 것을 보았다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리 조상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하나님의 집이란 이름의 베델에, 그리고 이스라엘 땅 북쪽 끝인 단 지역에 세우면 백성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베델로 가거나 오히려 예루살렘의 반대편인 단으로 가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거라고 온갖 그럴듯한 거짓말로 여로보암의 마음을 혹하게 만들었던 것이 아닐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요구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금송아지를 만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멸망을 자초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의 사람의 비참한 최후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 하나님의 사람에게 먹지도 말며 마시지도 말고 돌아가지도 말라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는 늙은 선지자의 그럴듯한 거짓말에 혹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만 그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최후가, 여로보암의 최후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못했고 죄에서 돌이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 역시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13장 마지막 절인 34절을 보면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라는 말씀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며 말고 말라라고 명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며 말고 말라라고 명하셨습니다. 십계명의 첫 세 계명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아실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우상을 만들지 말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말며 말고 말라라는 명령으로 십계명이 시작됩니다. 그 이후의 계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말며 말고 말라라는 명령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된 십계명의 말씀을 보면 말며 말고 말라라는 말이 14번이나 반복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과 관계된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라고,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는 것이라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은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말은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며 말고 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며 말고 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이 처음에 8절에 보면 아니하고 아니하게 하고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제안하는 그 제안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끝까지 그렇게 했더라면 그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었고 이 이야기가 아름다운 결말로 났겠죠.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며 말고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해야만 합니다. 말며 말고 말라라고 말씀하신 말씀대로 하지 말아야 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은 하지 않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은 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말며 말고 말라라고 정했습니다. 잊지 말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도 말며 말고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도 착하고 또 좋은 자녀들은 부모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자녀입니다. 착한 아들, 딸들이죠. 그래서 그런 자랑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가 하지 말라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았다. 부모님이 싫어하는 짓은 하지 않았다. 이렇게 자랑합니다.
좋은 하나님의 백성, 좋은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먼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여전히 하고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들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곳을 가고 있는 발걸음들이 있다면 한번 돌아보시면서 그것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새롭게 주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과 관계된 일을 열심히 해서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지 않고 그 안에 머물 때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일도 우리가 했고, 우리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말도 우리가 했고, 하나님 우리가 가지 말라고 하는 것도 고집하며 우리가 갔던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대로 사람들의 말들을 따라서 행동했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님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은 하지 않고, 하나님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가지 않고, 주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우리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 우리가 우리의 주님 손을 금하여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하지 않고, 우리의 입을 금하여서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은 하지 않고, 우리의 발을 금하여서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무는 그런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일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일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도록 기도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그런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